귀명창. 판소리에 귀명창이라는 말이 있죠. 말 그대로 귀가 명창이란 의미. 소리를 할 줄은 몰라도 듣고 감상하는 수준이 명창의 경지에 이른 사람을 뜻합니다. 귀명창이 좋은 소리꾼을 낳는다는 말이 있는데 그건 독서에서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. 좋은 가수가 되기 위한 기본, 잘 듣는 거라고 합니다. 물론 음악을 많이 들어야 한다는 의미도 있겠죠. 그런데 그보다는 노래가 실리는 멜로디나 화음, 악기의 소리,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. 내가 정확한 소리를 내고 있는지, 자기 소리만 유심히 잘 들어도 음치 치료에 실제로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네요. 좋은 성대만큼 귀가 중요하다는 것. 노래나 책에 대해서만 그럴까요? 이때 좋은 귀는 단순히 청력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들으려는 태도일 겁니다. 다가앉고 눈을 맞추고 귀를 기울이고 사려 깊게 맞장구를 쳐주는 것. 그건 다름 아니라 마음을 여는 것이죠. 상대가 들어와 앉을 자리를 내 마음에다가 내주는 것이니까요.